안녕하세요. 듬뿍 요리샘입니다. 오늘은 겨울철에 딱 좋은 콩나물국밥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우선 콩나물국밥을 끓이시려면요, 콩나물을 삶으셔야 되는데 맹물에 삶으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육수를 내셔서 하시는 게 훨씬 좋아요. 멸치 육수보다는 황태포나 지포리를 이용하시는 게 더 좋고요. 육수에 황태포와 다시마, 소금을 넣으셔서 같이 한 사십 분 정도 저는 육수를 먼저 내봤어요. 육수가 다 만들어지면 먼저 끓였던 건더기들은 제거를 해주시고요. 콩나물을 보통 찬물에서 뚜껑을 닫고 끓이기 시작해서 국을 끓여주시는데요. 이렇게 뜨거운 육수물에 끓이실 경우에는 콩나물을 넣으시고 뚜껑을 닫으시면은 비린내가 나요. 아예 처음부터 뚜껑을 열어서 끓여주셔야지만 비린내가 안 나는 콩나물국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육수물이 워낙 진하고 맛있기 때문에요. 다른 거는 넣지 않으시고요. 대파만 조금 넣으셔서 간만 맞추시면 됩니다. 이제 콩나물국밥 위에 올라갈 꾸미들을 만들어 봐야 되는데요. 오늘은 김치 다진 것과 불고기 양념을 한 소고기를 좀 올려보려고 해요. 다진 고기를 사갖고 오셔서 만드셔도 되는데요. 저는 집에 덩어리 고기가 있어서 고기를 좀 얇게 썰어서 불고기 양념을 해주었어요. 소고기가 이백 그램 정도 되기 때문에요. 간장 두 개, 설탕 하나, 참기름, 후추, 깨소금, 맛술 이렇게 집어넣어줬고요. 어, 마늘을 좀 빼먹었는데 제가 나중에 넣어줬거든요. 영상을 찍지 못했는데 마늘도 좀 같이 넣어주시고요. 양념한 고기만 먼저 팬에서 볶아주세요.
날씨 추운 날 뚝배기에 바글바글 끓는 콩나물국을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뚝배기는 저는 일 인용짜리 이런 뚝배기가 있어서요. 밥을 먼저 넣으시고 아까 끓여놓은 콩나물국을 어, 위에 얹어주세요. 콩나물국 끓이실 때요, 콩나물 양을 좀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일 인분씩 끓여야 되기 때문에 콩나물이 그릇당 아주 많이 들어가거든요. 얼큰한 게 좋으시면 청양고추도 좀 썰어서 넣어주시고요. 그냥 국에다가 밥을 말아먹는 콩나물국의 맛과는 좀 더 다른 것 같아요. 원래는 새우젓으로 간을 해서 드시면 더 좋은데요. 집에 새우젓이 없어서 저는 김치국물을 넣어서 먹었거든요. 새우젓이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오늘도 감사합니다.